여기 테러 위기 비행기에 탑승한 승객들이 있습니다.
I'm gonna do an attack. I'm gonna attack a plane.
인천에서 하와이로 이륙한 항공편에서 원인 불명의 사망자가 나오고 비행기 안은 물론 지상까지 혼란과 두려움으로 바뀌는 현장. 팬데믹 시국을 예견한 것 같은 재난 영화, 재난을 대하는 지상과 상공의 인간 군상을 통해 현실 사회의 민낯을 비춥니다. 송강호, 이병헌, 전도연 등 한국 영화 대표 선수들의 연기가 영화의 재미를 더하고 특히 사실적으로 묘사한 항공 재난 장면은 실제로 체험해보는 듯한 몰입감을 선사합니다. 영화 비상선언은 워싱턴 지역의 버지니아 리갈 페어팩스 타운센터 텐, 메릴랜드 시네마크 이집션 이십사에서 절찬 상영 중입니다. 비상선언은 인천에서 하와이로 가는 비행기에서 바이러스 사태가 발생하면서 벌어지는 이야기를 그립니다. 송강호, 이병헌, 전도연, 임시완, 김남길, 김소진, 박해준 등이 출연했고 관상의 한재림 감독이 연출을 맡았습니다. 십 년 전에 기획됐던 비상선언은 이 년 넘게 이어지는 팬데믹 사태를 예견한 것 같은 재난 영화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한재림 감독은 십 년 전 처음 이 작품을 제안받았을 때는 할 생각을 못했다가 십 년간 한국 사회에서 일어난 크고 작은 재난을 지켜보며 이 작품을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다고 인터뷰한 바 있습니다. 그는 팬데믹이 벌어지리라고는 생각을 못했는데 영화를 만들면서 현실이 스포일러 같은 느낌이 들었다고도 말해 관객들의 호기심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비상선언은 마음 졸이게 하는 장면들과 등장인물의 몸짓과 대사 하나하나가 극중 긴장감을 불어넣는 흥미로운 작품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영화 속의 바이러스라는 소재가 현재 팬데믹으로 전 세계가 공감할 수 있는 주제로 떠오르면서 해외에서 호평이 이어질지 주목되고 있습니다. WKTV 뉴스 김지수입니다.